안녕하십니까, BJ 깍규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BJ 깍규입니다. 여러분, 라면 혹시 좋아하시나요? 요즘 좀 핫하다는 라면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태진아 가수, 트로트 가수죠. 그분이 만드신 라면이 있다는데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단 재료부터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뿅! 이 콜라랑 우유랑 라면이 왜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 방송을 보셨으면 대충 눈치는 채셨을 거예요. 우유와 콜라를 이용한 라면인데요. 솔직히 저는 물을 좀 넣고 우유를 한 스푼인가 그 정도 넣었을 때 그 라면을 먹어봤어요. 근데 의외로 좀 고소했었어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한 번도 안 넣어봤거든요. 이거는 한 번도 안 넣어봤어요. 이거 솔직한 마음으로 좀 무서워요. <laughs> 근데 제가 누굽니까? BJ 깍규입니다. 한번 여러분의 궁금증 같은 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조리 방법은 간단해요. 라면을 넣고 물 대신 우유를 넣습니다. 그리고 콜라는 김이 빠지도록 끓이면 됩니다. 면이랑 건더기 스프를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콜라를 이렇게 붓더라고요. 근데 뭔가 허전할 것 같아요. 저 깍규는 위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것뿐만 아니라 좀 업그레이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거를요. 야쿠르트입니다. 야쿠르트도 넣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렇게 먹으면 좀 심심할 거 아니에요. 저는 이것도 넣어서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먹어볼까 합니다. 태진아 업그레이드 라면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조리 한번 영상 보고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뿅. 안녕하세요, BJ 깍규입니다. 조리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소울을요, 일단 입구를 자릅니다. 이거를 라면 넣은 것처럼 넣으면 돼요. 물을 넣는 것처럼 550 정도 넣으라는데, 저 깍규가 누굽니까? 금손입니다. 금손. 그러니까 이거를 끓이면 됩니다. 자, 끌게요. 그 다음에, 아 맞다, 이것도 넣기로 했었지? 업그레이드 버전 갑니다. 자, 투하. 무슨 맛이 날까 궁금하긴 하네요. 다 끓이면은 올게요. 하나, 둘, 셋, 뿅. 네, 여러분 거의 다 끓고 있어요. 끓는 동안에 이 콜라를 김 빠지게 하려고 합니다. 이거 콜라를 여기다 따를게요. 따라가지고 반 컵 정도 넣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전자레인지에다 넣을게요. 근데 이거 탄산 이거 넣어도 되나 이거? 한 1분 정도 돌릴게요 이거. 예, 여러분 이거 보면은 뭔가, 예, 굳는데요? <laughs> 뭔가 굳어 이거. 휘저어 볼게요. 냄새가 좀 그래요. 식빵 냄새가 나요. 식빵 냄새가 나고 뭔가 이렇게 덩어리가 졌어요 이거. 그리고 건더기 스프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건더기 스프 투하. 오, 여러분 그 냄새 나요. 치즈 냄새 나요. 점점 갑자기 그 피자 냄새, 피자 치즈, 피자 치즈. 맞아 맞아. 분말 스프 투하.
비주얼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이게 덩어리가 졌네. 비지찌개 같은 거? 1분 동안 돌려가지고 지금 콜라도 이렇게 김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면을 투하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이 상태에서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와, 넣겠습니다. 아, 그냥 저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여러분, <laughs> 냄새가 바뀌었어요. <laughs> 아니, 냄새가, 이거 무슨 냄새지? 설탕 냄새가 나요. 아무튼 이렇게 끓이고 이제 그릇에만 담으면 되니깐요. 이따 시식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따 봐요. 뿅. 네, 여러분, 일단 완성은 다 됐습니다. 근데 제가 끓이던 도중에 김치도 넣어야 되는 걸 제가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그래서 뒤늦게 부추 김치거든요. 보니까 좀 덩어리 이런 게 있어요. 일단 냄새는 맡아볼게요. 냄새는 그냥 일반 그 치즈 냄새 나요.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맛은 좀 특이하네요. 뭐라고 설명을 할 수 없겠는데 매콤달콤이에요. 새콤하기도 해요. 국물 비주얼이 뭔가 비지찌개 같아요. 면도 먹어보겠습니다. 김치도 먹어보겠습니다. 김치. <laughs> 일단은 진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국물을 먹을 때는 괜찮았었거든요. 국물은 새콤달콤해. 근데 면을 먹잖아요. 면을 먹으면은 국물이랑 맛이랑 달라요. 면에 콜라 맛이 스며든 것 같아서 향이 더 강해요, 이게. 조리 중에 제가 한번 맛을 먹어봤잖아요. 국물 맛을. 콜라를 넣기 전이랑 후랑 지금 먹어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콜라 안 넣어도 먹을만은 해요. 그때 저는 위를 넣었었죠. 그 야쿠르트를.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그냥 콜라를 넣기 시작한 다음부터 그때는 먹지 않았었는데, 솔직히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무슨 맛이지? 처음 먹어보는 맛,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 그냥 김치를 넣었거든요. 그 단맛을 김치가 잡아줘요. 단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콜라 대신에 우유랑 파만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굳이 저는 콜라를 넣을 필요가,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냥 매력 있는 맛이에요. 매력 있는 맛. 매력이 있는 맛이네. 혹시 모르니까 한번 밥을 일단 갖고 왔어요. 밥 조금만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이제 얘기를 해야 되죠. 호불호인 것 같아요. 호불호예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 것 같고, 우와 이건 아닌데 라고 하는 사람은 진짜, 예, 아닐 것 같아요. 콜라를 좀 더 적게 넣고 우유를 계속 하면은 그 고소함을 여기 나타내 주는 건데, 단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콜라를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단 걸 좋아하신다, 그냥 본인 기호에 맞게 그냥 콜라를 이렇게 넣으면 되고, 김치도 그래요. 김치는 그 매콤함을 잡아주는 것 같은데 취향인 것 같아요 진짜. 저가 먹었을 때는 그냥 경험 삼아는 괜찮았어요. 괜찮아요. 경험 한 번쯤 괜찮아요. 근데 두 번 먹으라고 하면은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라면입니다. 잘 선택하시고 여러분도 도전은 하되 기호에 맞게 본인 취향 맞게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깍규였고요. 영상이 즐거웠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뿅. 근데 이거 제가 전자레인지에다 콜라를 이렇게 넣었잖아요. 한 번도 안 마셔봤거든요. 한번 마셔볼게요.